린넨 셔츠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본 카라로 되어 있고요. 반 단추로 되어 있습니다. 카라 부분에는 이렇게 어, 같은 린넨이지만 색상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몸판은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 린넨들이 조금 자잔한 느낌의 단색으로 나왔다면은 이거는 체크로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밑에다가는 저희 린넨 바지 검정 색상 그냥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런 느낌. 그냥 뒤에도 일자 핏으로 뚝 떨어지는 핏이고요. 어, 다른 색상으로 상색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주름, 그냥 맞주름 한번 잡혀 있어서 조금 더 넉넉하게 어, 원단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얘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앞에보다 뒤에가 살짝 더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힙선을 조금 더 덮어주는 길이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는 그렇게 길지 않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핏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주황 색상, 체크무늬 주황 색상입니다. 체크무늬 파란 색상입니다. 단추가 중간까지 들어가 있는 옷. 이렇게 베이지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 지금 다시 한번 상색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줄무늬로 베이지 색상은 조금 전에 체크무늬랑은 다르게 들어가 있고요. 카라 부분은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까지 단추되어 있고 소매통 넉넉하게 나온 데다가 소매 끝에 부분에도 단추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전체적인 기장은 앞에서 봤을 때 오십육, 뒤에서는 한 육십 정도 된다고, 조금 더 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가슴 단면이 오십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부터 칠십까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